편의점에서 20대 아르바이트생 B씨에게 욕설을 한 혐의로 법적 공방을 벌인 70대 노인 A씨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A씨는 담배를 사기 위해 편의점에 들어와 B씨에게 제품 이름을 짧게 말했습니다. 이에 B씨는 2만 원이라고 답했습니다. A씨는 순간 화가 나서 B씨에게 어디다 대고 반말이냐. 내가 너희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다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B씨는 내가 먼저 반말했잖아라고 대응했습니다. A씨의 화는 참지 못하고 폭발해 야, 이 땡땡야. 되먹지 못한 땡땡야라고 욕설을 했습니다. 이에 B씨는 경찰을 불렀고 A씨는 모욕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A씨 측은 법정에서 욕설 당시 공연성이 성립되지 않는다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1심에서 A씨에게 벌금 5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피고인이 존중받기 위해선 피고인도 피해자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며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반말을 한다거나 반말로 응대했다고 해서 폭언에 가까운 말을 표출하는 건 사회 통념상 허용될 수 있는 표현이 아니라는 판단이었습니다. 또 편의점 내부에 손님 한 명이 있었고 편의점 출입문 앞에 어린이 두 명이 내부를 쳐다보고 있어 공연성이 성립된다고 봤습니다. A씨는 1심 판결에 불복해 항소해 2심 재판이 열렸습니다. A씨는 최후 진술에서 B씨가 일일이 신고를 하길래 도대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고 푸념을 했습니다. 아저씨 반말하지 마세요라고 했다면 저도 미안하다고 언행을 고쳤을 거다라고 호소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현장 폐쇄회로 CCTV를 다시 살펴보기로 했습니다.